아우디 이천십구 년식 에이포인데요. 시트가 안 돼서 입고를 하셨는데, 와, 요단 다 드러냈습니다. 다 드러냈죠? 시트랑 바닥 매트랑 플로어 매트 전부 다 드러냈는데 보시면 와, 물이 흥건합니다. 아마도 여기 시트 밑에 여기 보면 여기가 다 물로 인해서 쇼트가 난 것 같습니다. 제가 배선이랑 커넥터 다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물이 이만큼 있습니다. 와, 다 물 빼고 건조하고.
이거 왜 말려 또.
와, 오, 왜 이렇게 힘들게 운전하는지 한번 볼까요?
아이고야.
시트가 어디 갔노? <laughs> 시트, 시트가 없네.